로켓을 탄 아그말입니다. 응? 어떡하지? 안 돼! 발사하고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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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졌다. 나도 다시 할래. 힝, 재밌다. 다시 타자, 얘들아. 안 됐다. 음, 다시 타자. 음, 재밌다. 응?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나이스. 타자. 이거 원래 싸우는 게임이거든요. 저기에서 비행기에서 막 대포 발사 해가지고 뻥! 아! 대포 발사! 뻥! 아! 바! 바! 해가지고 막 하는 건데 이번에는 우리가 이것을 타고 날아갈 겁니다. 부스터 발동! 야, 재밌다, 재밌다. 응? 응, 안녕하세요. 아주 멋진데요. <gasps> 이제 안 보여, 저기가. 와, 멋지다. 언제까지 올라가? 이거 한국인은 못 참을 것 같은데. 어, 부스터 꺼졌다. 어? 어머나? 위에는 왜 떨어진 거야? 위에는 인공위성 탑재했는데. 와, 이상해, 이상해. 엔진 원. 아, 이렇게 엔진 원인가 봐요. 이렇게. 이제 엔진 원 플레이 하면 이거, 이게, 이제 이것도 없어지겠죠? 음. 소리가 안 난다. 오, 야, 괜찮아, 괜찮아. 야, 어디 갔노? 어, 저기 있다. 어? 야! 괜찮? 야, 괜찮은 거야? 괜찮은 건가? 나도 떨어져 봐야지. <laughs> 아, 나는 안 된다. 어, 떨어졌다, 걔! 어머, 어떡해. 난 어디까지 가? 나 어디까지 가? 빨리 종료하고 싶어. 어? 망한 거 아니야, 이제? 우와. 이. 어? 어? 멈춘 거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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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안 돼, 안 돼! 안 돼, 안 된다고!
힝. 밥 먹어야 된다고? 아니야! 뭐, 재밌었습니다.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! 어, 짜장면 시켰다. 아야, 야미.